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용캐스터입니다. 오늘은 팔월 십육일 금요일 부산 사직야구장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 대 롯데자이언츠 경기 리뷰 준비해봤는데요. 팔월 칠 승 이 패로 리그 월간 성적 전체 일 위를 기록 중인 롯데가 이번에는 그야말로 완벽한 투타 조화를 바탕으로 키움을 상대로 단 일 점도 허용을 하지 않고 사 대 영의 팀 완봉승을 거뒀습니다. 사실 앞선 잠실에서 두산과의 경기에서 운이 너무나도 따르지 않으며 다시 한번 연승 행진이 끊기면서 홈으로 돌아온 터라 이상했던 그 흐름이 이어지지 않기만을 바랬는데요. 천만 다행입니다. 경기 리뷰로 돌아가자면 롯데는 일 회부터 기세를 올렸는데요. 선두타자 황성빈 선수가 안타로 출루한 뒤 손호영이 키움의 좌완 선발 투수 이종민을 상대로 시즌 십이 호 투런 홈런을 쏘아올리며 선취점을 가져갔습니다. 이 큼지막했던 백삼십 미터짜리 중월 홈런은 오늘 경기의 결승타가 되기도 했는데요. 이어서 사 회 말 공격에서도 추가점을 올리며 경기를 확실히 굳혔습니다. 전준우의 볼넷 출루와 박승욱의 안타로 만들어진 찬스에서 손성빈이 희생플라이를 쳐내며 팀의 세 번째 득점을 기록했고, 이어서 황성빈의 적시타로 사 대 영까지 점수차를 벌리는 데 성공했는데요. 자, 그렇게 해당 스코어로 경기가 끝나버렸는데 스코어보드에서도 알 수 있듯 이번 롯데의 승리를 이끈 또 다른 주역은 바로 선발 투수 찰리 반즈 선수였습니다. 반즈는 육 이닝 동안 칠 피안타를 허용했지만 위기 때마다 집중력 있는 투구를 앞세우며 상대 키움의 타선을 무기력하게 만들었고요. 끝내 무실점으로 키움 타선을 막아내며 올 시즌 후반기 전체 등판인 일곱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달성 행진에 시즌 팔 승째를 달성했습니다. 특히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탈삼진을 잡아내며 상대팀에게 분위기를 내주지 않는 모습은 에이스다운 투구 그 자체였는데요. 이후 올라온 구원투수 삼 인방 김상수, 구승민, 김원중이 차례로 등판해 키움의 추격을 완전히 차단시켰습니다. 김상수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 능력이 돋보였고, 특히 부진했던 구승민의 날카로운 포심 페스티벌에 의한 케이케이, 아울러 마무리 김원중 선수는 마지막 구 회를 깔끔하게 자신의 위닝샷인 스플리터를 적극 활용하여 케이케이케이로 삼 자 범퇴로 마무리하며 롯데 팀 완봉승을 확정지었습니다. 팀 타선에서는 리드오프 황성빈과 되는 날이었던 박승욱이 각각 삼 안타를 기록하면서 공격의 중심을 잡았고요. 손호영의 결승 투런 홈런도 이날 경기의 백미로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반면 키움은 송성문과 변상권이 멀티히트를 기록했지만 타선의 응징력 부족으로 산발타에 그치며 득점에는 실패했는데요. 이번 승리로 롯데는 시즌 성적 사십구 승 삼 무 오십육 패를 기록하며 승패 마진은 마이너스 칠을 기록, 육 위와는 한 경기 반차에 오 위와는 다시금 세 경기 반차로 압박해 들어갔는데요. 이것으로 팔월 월간 성적은 팔 승 이 패로 승률 팔 할을 기록하고 있는 거인군단의 상승세, 이어지는 주말 경기 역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 경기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